쫀득한 찹쌀떡 모찌 이야기입니다. 딸기, 망고 등 과일 모찌의 환상적인 꿀조합 먹방을 즐겨보세요. 오 위입니다. 싱싱한 과일과 쫀득한 찹쌀떡의 만남, 모찌이야기 과일모찌 세트. 백 퍼센트 국산 찹쌀로 빚은 딸기, 감귤 모찌를 맛보세요. 사 구 세트로 달콤한 행복을 경험해보세요. 사 위입니다. 청사초롱 망고 찹쌀떡 다섯 개 입. 달콤한 망고와 쫀득한 찹쌀떡의 조화가 입안 가득 행복을 선사해요. 지금 바로 맛있는 과일 모찌를 경험해보세요. 삼 위입니다. 모찌이야기 신선한 생과일 모찌 십이 구 세트. 딸기, 청포도, 키위 등 다채로운 과일의 달콤함을 즐겨보세요. 십칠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싱싱한 과일 모찌를 만나보세요. 맛있는 행복을 경험하세요. 이 위입니다. 싱싱한 과일의 달콤함이 가득한 모찌이야기 과일 모찌 세트. 백 퍼센트 국산 찹쌀로 만든 쫄깃한 모찌 속에 딸기, 청포도, 감귤의 환상적인 조화가 사 구, 팔 구, 십이 구 세트로 특별한 순간을 더욱 풍성하게 만들어보세요. 일 위입니다. 상큼한 과일과 부드러운 생크림의 환상적인 만남. 딸기, 우유, 블루베리, 말차맛 모찌 찹쌀떡과 치즈 품은 딸기크림떡을 즐겨보세요.